웨이팅 해야 한다. 와, 신기해. 오빠 눈으로 보는 건 일본 여행 최초로 숙취가 있습니다. 진짜 개 많이 먹었어.
시간
어제 로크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많이 있음. 해장하러 가야 돼.
해장, 오키나와 소바로 해장 한번 조지겠습니다. 좋다.
그러니까 이 감성, 저 자전거 타고 지나는 아저씨 감성이 아주.
오빠가 말해가지고 감성 깨. 웃어. 오빠 눈으로 보는 건 뭔가 신나버린 앞차. <laughs> 뭘 듣는 걸까? <laughs> 궁금하다. 오키나와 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와, 예쁜데? 오, 웨이팅 해야 하다나? 귀여워. 점장이 한국어를 진짜 조금 할 수 있으면 간단한 말로 해가지고. 귀여워.
분노의 치를 떨어.
연골 같은 거 맞죠?
응, 맛있지?
응. 또 우리도 모르는 태풍이 오고 있다.
바람 겁나 불어. 아, 여기도 문이 있는데?
메가돈키에 왔습니다.
들어가자.
안에 마트가 있습니다. 역시 메가는 메가다.
들어봐?
그래? 오, 이거 좋은데?
그냥 잔이지.
아니야, 들어있어.
아, 맥주 들어있어?
어. 리얼 맥주임.
오씨. 아, 이거 좀 탐나긴 한다.
그니까. 오, 무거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런데 이 안에 사람들 있는 거 아니야? 도망가. 여기를 다 지나가야 되나 봐. 국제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응. 시장 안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앞으로 더 먹으려고.
야, 차 와, 차 와.
음메, 음메. 대치 중. 엄청난 기싸움. 절대 움직이지 않아. 음메. 움직이네.
이거 뭐야?
귀여워. 귀엽고 음침해.
뭔데? 가게야?
아니?
차들 주차장이나?
<laughs> 이거 동네 탐방 조금 뭘까? 아, 비밀 숨겨진 곳 같아.
일단 맥주 한잔 먹고 그거 할까?
재밌어.
시장을 구경할까?
아, 그럴까?
소화시킬 겸 이따가?
그래. 느낌이 개 좋아. 나 이따가 저거 옥수수 먹어야겠다. 스틱 술을 선택하래.
잠깐만.
캐비어가 들어가네. 미쳤다.
아, 이거였어?
응. 야, 빨리 빨리. 아.
개 맛있네. <laughs>
뭐지?
기린 드레 개 맛있네.
안심이 되게 촉촉해 보여.
그니까.
빨리 먹어보자.
근데
생각해.
잘했지? 잘 골랐다.
눈 커지는 맛이다.
진짜 맛있다.
찾았다, 내 눈 커지는 맛.
<laughs> 이거 스팀인가?
엄청 맛있는데? 그런 거 봐. 이거 진짜 약간 심장이 뛰고 있는 느낌이야. 제일 좋아하는 카와. 그래, 이 바삭바삭한 게 필요하다고.
응.
얘들이 미쳤는데 진짜? 우와. 예뻐.
안녕하세요.
오, すごい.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꼭 오세요. 꼭 오세요. 꼭, 꼭. 오, 우와. 아, 여기 좀 동남아 같은 애들이 많아.
Crayfish.
응. 근데 여기는 약간 그 관광객들 위주로 약간 좀 그런,
Fish는? 이게 무슨 crab이지? Mud crab이었나?
Mud crab. 응. 아, 신기해.
응. 왜?
이상한 신호등 같은 거. 2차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마를도 먹어야겠죠? 여기 맞다. 유튜버에서 보고. 두 명 잘 있는 것 같아. 있네.
아, 오리온 맥주가 조금 취하나?
아니야, 우리 기린 먹었어. 응. 아, 사시미.
그런구나. 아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괜찮은데?
맛있다. 아니, 회도 맛있는데?
응.
여기가 원래 그냥 생선 파는 데였대.
그러니까.
근데 이자카야, 센베로 이자카야로 바꾼 거래.
응.
아! 나와 파리시야. 아, 개 좋은데?
2,000엔에.
우리 같은 취객한테 이거 딱이잖아.
여기는 사실 맥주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오긴 해야겠다.
응.
그러면. 그냥 술 3잔 값이 이미 1,000엔인데.
응. 와, 드링크 3종. 완벽해. 오키나와 그 포장마차 촌.
아, 그래?
에, 이거 어떻게 끄지? 선술집에 왔습니다. 맛있고 사람들도 좋아요.
까리.
다리.
How long stay in Okinawa?
아, 쌈. 응.
Same, same.
사람 진짜 많고 진짜 올만합니다. 재밌어요. 일본어 하면은 진짜 재밌는 데 같아요. 이렇게 그 음료를 시키면 이거 하나씩 가져가서
센베로?
센베로.
순두부 아닌데?
취해가지고요.
모두부인데?
취해가지고 이거 뭐지? 도시락 사러 왔습니다. 취했으니깐요.
최산 도시락이 얼마나 맛있게요? 그렇게 제일 맛있어요, 최상이.
그렇대요.
저 취했거든요.
취하면 막 엄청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어. 취향 항상 많이 먹어요.
그래가지고 치킨 남반 소스 뿌려서 먹겠습니다.
그건 그도 마찬가지예요.
에이. 땡땡 부음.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막날 날씨가 좋네요. 태풍 온다 그러더니만.
그래도 바다 색깔 예뻐.
응. 날이 흐려갖고 이 정도지.
어. 날이 좋았다? 그럼 미치지.
네, 장난 아니지.
마지막으로 A&W
뒤에 view 봐 좀 사진 찍어줄게.
그러네.
예, 그쪽이다.
어때?
특이해.
콜라에 치약이랑 쌍화탕을 흘렸어.
응.
맛있다.
자세한 안전정보와 비상구 위치는 좌석 앞주머니 속에 안내문을 참고해 주십시오.